물론 하다가 게임이 더 재밌어지면은 저도 돈을 쓰게 되겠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개러지조 채널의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리니지M을 준비해봤고요. 캐릭터는 군주 캐릭입니다. 저는 이 리니지M을 무과금으로 꽤 오랜 기간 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이템이 모였고요. 그래도 운 좋게 구창도 띄우고 이렇게 소소하게 아이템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또 이벤트로 이렇게 캐시템들도 몇 개씩 얻었고요. 액세서리들도 제가 거의 무과금으로 했기 때문에 없고요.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반지도 하나 제가 인챈트 하다가 날려버렸고요. 다른 부수기재들은 거의 없어요. 이거 다 캐시로 사야 되기 때문에 운 좋게 이거 하나 이벤트로 만들었고요. 변신은 제가 운 좋게 합성을 해서 대포로즈를 얻었고요. 마법 인형은 아직 희귀해요. 마법 인형을 제가 영웅을 하나 이벤트로 먹긴 했는데 활 캐릭용이라서 사용을 못하고 있고요. 제가 키우고 있는 군주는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준비한 거는 레벨업 65를 만들고 나서 제가 변신 카드를 4장을 모았어요. 희귀 변신 카드를. 이거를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좋은 게 떴으면 좋겠어요. 제발. 번개가 쳐야 좋은 게 나오는데 안 나왔네요. 에이그. 그래도 없는 게 나왔어요. 자, 닫아서 이게 나왔네요. 그래도 근접 캐릭용이네요. 좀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소소하게 강철 부츠를 하나 준비했어요. 이거를 옷 띄워서 거래소에 올려서 다이아를 조금 모으고 싶어요. 다이아가 살려면은 또 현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팔아서 조금씩 얻어서 저렴하게 게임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물론 하다가 게임이 더 재밌어지면은 저도 돈을 쓰게 되겠죠. 아이고, 오늘 준비한 거는 다 날라갔고요. 오늘은 테스트식으로 한 거기 때문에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벤토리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아데나가 꽤 많이 모였어요. 9천만 아데나가 모였네요. 이걸로 나중에 또 다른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